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10월 중순이 지나면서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2월 31일까지 모든 국민들이 잘 알고 계셔야 하는 중요한 소식에 대해서 전해드리려 합니다. 국민 10명 중 1명은 해당될 만큼 정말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하는 내용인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현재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여러 제도가 있습니다. 잘 알고 있다 하더라도 의외로 잘 모르는 내용들도 많은데요. 오늘 내용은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분들을 위해서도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본인이 직접 운전하는 분들도 계시고 가족이 운전하는 차에 자주 탑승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나라에서 2013년 8월부터 본격적으로 도입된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역시도 신청을 한 사람만 받을 수 있습니다. 아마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제도가 있는 줄 모르시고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 내용과 함께 잘 알아두시고 오늘이라도 꼭 신청하셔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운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교통법규입니다. 서로 교통법규를 잘 지킬 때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운전을 하다가 나도 모르게 신호를 위반하거나 속도를 낮추지 않고 과속 단속 구간을 지나칠 때가 있습니다. 뒤늦게 위반 사실을 알고 과태료 부과된 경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은 단속이 더욱 강화되었죠. 단속 카메라가 없는 구간이라 할지라도 암행순찰차, AI 드론, 캠코더, 블랙박스 국민제도를 통해서도 증거로 활용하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벌점이 누적되다 보면 면허정지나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교통법규를 잘 지킨 운전자가 위반이나 사고로 벌점이 누적됐을 때 쌓아둔 마일리지를 통해 구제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착한 운전자 마일리지 제도인데요. 운전면허 소지자가 무사고, 무위반을 1년 동안 서약하고 지킬 경우 마일리지 10점을 적립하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위반은 1년 동안 과태료, 범칙금, 벌점, 면허 정지 취소 처분이 없어야 하는 것을 뜻하고, 무사고는 사람을 죽거나 다치게 하는 교통사고를 유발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한번 신청하면 누적 제한 없이 매년 10점씩 마일리지를 쌓을 수 있습니다. 틱톡의 마줌마 사칭 계정을 조심하세요. 가짜 계정이 매일 영상을 불법 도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호 위반 등으로 벌점이 누적되어 40점 이상이 되면 면허 정지 대상이 되는데 미리 모아둔 마일리지 10점을 공제해 정지 40점에서 30점으로 줄여 면허 정지를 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직업적으로 운전이 필요한 사람은 벌점이 생기면 생계에 직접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마일리지가 현실적인 생계보호 수단으로 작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단 모든 위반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를 악용하여 부당하게 처벌을 피하는 사람들이 늘어남에 따라 음주, 난폭, 보복 운전과 무면허 운전 등과 같은 중대한 위반에는 감면받을 수 없도록 합니다. 경찰청 교통민원 24와 정부24를 통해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장롱면허이신 분들도 앞으로 운전 계획이 있으시다면 미리 신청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의 경우는 오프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경찰서, 파출소 등을 통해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면허증 있는 분들이라면 내년부터 바뀌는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2026년 1월 1일부터 본격적으로 달라지는데요. 운전면허를 소지한 사람은 누구나 일정 시간이 지나면 갱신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올해 갱신 대상이라면 해당 연도 12월 31일까지 면허를 갱신해야 합니다. 그런데 보통 연초에 갱신을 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하반기까지 계속 미루다가 연말에 운전면허 갱신자가 집중되어 갱신 창구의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혼잡이 발생하곤 합니다. 이렇게 연말에 한꺼번에 갱신자가 집중되는 현상 때문에 대기가 길어져 불편하다는 점이 지적되어 왔는데요. 이에 따라 2026년부터는 운전자 생일 기준으로 전후 6개월 이내에 갱신이 가능하도록 제도를 개편합니다. 2026년 1월 1일부터는 면허 갱신 제도가 개편되면서 연말에 갱신자가 몰리는 현상과 늘어난 갱신 절차 대기 시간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내년부터는 생일이 7월 1일인 운전자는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년 동안 갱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달라지는 내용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다음 소식도 정말 중요합니다. 12월 31일까지 국민 10명 중 1명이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안 할 경우에는 과태료가 부과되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합니다.
올해 경찰청과 한국도로교통공단의 통계에 따르면 약 490만 명이 12월까지 이것을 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490만 명이라고 하면 전국민 10명 중 1명꼴로 해당이 되는 것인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운전면허 갱신인데요. 2024년에 갱신 대상자는 약 389만 명이었는데 올해는 490만 명으로 약 100만 명이 더 많습니다. 이 증가폭은 최근 15년간 최대이며 2021년 대비로 따지면 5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2025년 상반기까지 갱신을 완료한 사람은 전체의 37% 정도에 불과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운전자가 연말까지 미루고 있어 12월에 갱신자들이 몰릴 경우 대기시간이 평균 4시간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측된다는 것입니다. 상반기에는 20분 정도면 끝났던 절차가 연말엔 10배 이상 오래 걸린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이런 불편함을 호소했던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갱신을 미리 하시는 게 나중에 있을 큰 불편함을 줄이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면허 갱신 기한을 넘길 경우에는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1종은 3만원, 2종은 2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되고 1년 이상이 지연될 경우에는 면허가 자동으로 취소될 수 있습니다. 이제 약 2개월 정도 남았는데요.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10월이라도 갱신 신청 꼭 하셔서 연말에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시고 과태료 부과되시는 일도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운전면허 관련된 소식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2025년은 면허 갱신 대상자가 약 490만 명으로 역대 최대 규모로 연말 대기시간 4시간 이상 걸릴 수 있고 미룰 시 과태료 최대 3만 원 부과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2026년부터는 생일 전후 6개월로 갱신 주기가 변경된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